친구들 안녕, 후니 전도사님이에요. 지난 한 달 동안 우리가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서 같이 얘기했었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돌보아주고 또 서로 힘이 되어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감사한 일이에요. 특별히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계셔서 우리는 늘 평안해요.
우리 집은 모두 다 교회를 다녀서 그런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 다 친절하세요.
에? 우리 가족도 다 교회 다니는데 왜 맨날 싸우지?
그건 우리 안에 있는 죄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항상 죄는 우리의 곁에서 서로 미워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회개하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용서해야 하는 거예요.
맞아요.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제 친구 중에는 예수님 안 믿는데도 진짜 착한 친구가 있어요. 그런 친구는 죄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용서받을 필요가 있나요? 오, 우리 원숭이가 정말 좋은 질문을 했어요. 착하고 바르게 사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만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인간의 마음속 원죄로부터 우리가 자유롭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주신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직접 죄를 짓지 않고 착하게 살더라도 마음속에 일어나는 욕심과 미움의 감정들로부터는 아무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죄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알고 바르게 살았지만 예수님은 알지 못했던 고넬료의 가족을 만나볼 거예요. 고넬료는 직업이 무엇이었을까요? 고넬료는 군인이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오늘 군복을 입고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자, 고넬료의 가족을 만나러 한번 떠나볼까요? 자, 여기는 바로 가이사랴예요. 가이사랴에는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고넬료의 가족들이 살고 있었어요. 고넬료의 가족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이 뭐예요? 이방인은 유대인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이에요. 고넬료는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믿었고 바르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아직 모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고넬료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고넬료에게 나타나서 말했어요. 고넬료, 고넬료가 말했어요. 무슨 일이신가요? 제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러자 천사가 고넬료에게 말했어요. 욥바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베드로를 이곳으로 데려오세요. 고넬료는 자신의 하인들을 욥바로 보냈어요. 그때 베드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베드로는 기도하던 중에 놀라운 것을 보게 되었어요. 두둥실 하늘에서 그릇이 베드로에게 내려왔어요. 그런데 그 그릇 안에는 유대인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가득했어요.
어? 저거
꿀꿀이 아니야?
베드로, 그것을 먹도록 하여라. 안 돼요. 안 돼. 먹지 않겠습니다. 또 한 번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이다. 베드로에게 이 똑같은 일이 세 번이나 일어났어요. 바로 그때 고넬료가 보낸 하인들이 베드로를 찾아왔어요. 충성! 저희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입니다. 당신을 집으로 모셔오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하인들을 따라서 가이사랴로 왔어요. 고넬료는 베드로를 보자 절을 했어요. 일어서세요. 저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나요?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말했어요. 충성! 천사가 당신을 여기로 데리고 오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일이 생각났어요. 아하, 하나님께서 나를 이 사람에게 보내셨구나. 베드로는 일어나 고넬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사람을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멘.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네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어요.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고넬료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것을 믿게 되었어요. 근데 베드로가 환상을 본 것이랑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만나게 하신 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동물들은 유대인들이 먹지 않는 동물이었어요. 그리고 유대인은 이방인들과 어울리지 않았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을 먹으라고 하신 것은 유대인인 베드로에게 이방인들과도 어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 베드로가 환상을 보지 않았으면 고넬료가 보낸 하인들을 따라가지 않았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환상으로 말씀하신 거였어요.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고넬료의 집에서 들리는 찬양 소리예요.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나의 이웃도 사랑하겠습니다. 고넬료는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며 예배했어요. 자, 여기 먹을 것을 함께 나누어 먹읍시다. 고넬료는 사람들을 돕는 일에도 열심히였어요. 마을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식과 옷을 나누어 주기도 했어요. 마을 사람들도 고넬료의 가족들을 보고 기뻐했어요. 이야, 고넬료의 가족들은 진짜 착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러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왠지 착하고 따뜻한 것 같아요. <laughs> 마을 사람들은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고넬료의 가족을 칭찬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멋진 고넬료의 가족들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이웃 어른들을 만나면 인사를 잘해요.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경비 아저씨들께도 가져다 드릴게요.
엘리베이터에서 짐을 많이 들고 타시는 분이 있으면 몇 층 가시는지 여쭤보고 깡총 뛰어서 눌러드려요.
엄마가 사주신 액체 괴물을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같이 가지고 놀게요.
우와, 너무너무 좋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던 멋진 고넬료의 가족들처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되기를 다짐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던 고넬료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 사랑했어요. 우리 가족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기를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